안녕하세요. 청춘 리포터입니다. 자, 오늘은 경남인생이모작지원센터의 청춘 리포터와 경남도 소통 담당관실의 온라인 명예기자가 신중년과 청년의 시각에서 경상남도의 일자리 사업의 현장을 동시에 취재하여 세대 상생 융합형 일자리 모델을 모색하고자 하는 특별한 기획으로 마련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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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청년 job belt 사업에 참여하시고 계신 참가자분을 한번 만나 뵙고 말씀을 들어보고 싶은데, 어, job belt 확대 사업, 이런 점은 특별히 나에게 이렇게 도움이 됐다 싶으신 점이 있으실까요?
네. 아, 아, 네, 제가 사실 면접이나 이런 거 경험이 없다 보니까 처음에 진짜 긴장도 많이 하고 떨기도 많이 떨고 그래서 되게 망치고 온 적도 많고 이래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 면접 같은 것도 이제 전문가분 여기서 섭외를 해주셔가지고 제 단점 같은 거, 뭐 다리를 떤다든지 이런 거 다 잡아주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실제로 뭐 제 단점을 알고 고치게 되니까 뭐가 어떻게 잘못됐는지 고치고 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또 편하게 가서 면접도 볼 수 있고 하니까 실수도 안 하게 되고 그래서 되게 면접 보는 것도 엄청 자연스러워졌고 또 엔씨에스 교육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학교에서는 그런 거 알려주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졸업하고 혼자 준비하기 되게 막막했었는데 어, 선생님 수업 전문가 유명한 분들 또 수업 듣고 하니까 처음에는 제가 시험 보면 다 떨어졌었거든요. 시간도 오래 는 엔씨에스 시험도 요새는 거의 다 통과를 하게 됐고, 그 다음에 그 요새는 또 에이아이 면접 같은 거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또 뭔가 하고 되게 당황스러웠었는데 여기서 또 트렌드 맞춰가지고 그런 것도 다 해볼 수 있게 테스트도 어, 저희한테 체험할 수 있게 제공해 주셔고 해가지고 진짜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어, 예.
네.
어, 말씀이, 어, 너무 말씀도 잘하시고 해가지고 제가 생각하기에 면접은 끄떡없이 통과하실 것 같은데.
네, 원래 이렇게 못했었는데 <laughs> 코칭 받아서 했어요.
<laughs> 자, 아직도 이 job belt 사업에 대해서 모르시고 계신 동년배 또래들에게 어떻게 하면 이 job belt 사업에 참여할 수 있다, 참여 방법 좀 소개해 주세요.
아, 네. 네네. 아, 네. 제가 실제로 친구들한테도 많이 소개해주고 있긴 한데, 그 저희 플레이스토어, 저는, 어, 그래갖고 폰에 들어가서 어플을 경남 창원 산학협 여기 기관명 쳐서 다운로드 받고, 이제 회원가입을 하면 되더라고요.
아, 어플, 어, 경남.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창원사랑유관에서 우리 청, 경남에 있는 청년들을 위해서 취업 지원을 맡고 있는 이향미 선임입니다. 오늘 제가 우리 경남에 있는 청년들에게 저희 청년 친화형 스마트 산단 job belt 사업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저희 보통 학생들 취업하려면 무엇부터 할지 정말 힘들고 어디서 공부하지 공간의 걱정도 있고 여러 가지 걱정이 있는데 그걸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 학생들 공부할 때 어디서 하나요? 네, 취업 스터디 카페에서 하죠. <laughs> 그 스터디 카페 사용할 때마다 많은 비용이 들고 있는데 저희 job belt 사업에 가입하시면 여기 보시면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룹 스터디룸이나 개인 스터디룸을 무료로 일 년 내내 사용할 수 있어요. 물론 일 년 내내 사용하지 않고 취업을 빨리 하는 게 훨씬 좋겠죠. 네. <laughs> 그래서 일단은 이런 공간에서 우리 친구들 공부 열심히 하면 되고요. 공부할 때 필요한 취업 준비 교재를 오만 원 이하로 저희가 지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제일 중요한 면접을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데요. 지방에서는 볼 수 없는 정말 우수한 강사를 섭외해서 우리 학생들이 지원기업 맞춤형, 직무 맞춤형 컨설팅이 진행되고 있으니 면접이 필요한 학생은 꼭 경남 창원상업융합원 어플을 회원가입해서 급한 친구는 저한테 바로 전화 주시고요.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청년의 꿈과 미래를 키워가는 job belt 확대 사업 현장을 살펴보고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눠보았습니다.